미국 현충일을 맞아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극단적인 발언을 내놨습니다. 더 강한 미국을 만들 것이라면서 전임 바이든 정부와 자신의 이민자 추방에 제동을 건 판사들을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육이오 전쟁 참전 용사이자 주한미군 철수 반대를 주장했던 랭글 전 하원 의원은 미 현충일 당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워싱턴 홍상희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이름 없이 쓰러져간 무명용사의 묘 앞에 섰습니다. 미국 현충일인 메모리얼 데이를 맞아 국립묘지를 참배한 트럼프 대통령은 목숨을 바쳐 싸운 군인들의 기념비는 미국이라며 더 강한 미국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We salute them in their eternal and everlasting glory, and we continue our relentless pursuit of America's destiny as we make our nation stronger, prouder, freer, and greater than ever before.
참전 용사들의 희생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를 만들었다면서도 지난 사 년 동안 미국이 파괴됐다며 전임 바이든 정부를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And burial grounds around the world and in a thousand lonely places known only to God. A republic that I am fixing after a long and hard four years. People pouring through our borders unchecked. People doing things that are indescribable and not for today to discuss.
에스엔에스에선 이민자 추방에 제동을 건 판사들을 향해 쓰레기와 괴물이라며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뉴욕 등 미국 전역에서 메모리얼 데이 퍼레이드와 행사가 진행된 가운데 육이오 참전용사 출신의 찰스 랭글 전 연방 하원 의원이 현충일 당일 별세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 년 뉴욕 연방 하원으로 정계에 입문한 랭글 전 의원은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주한미군 철수 계획에 반대하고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을 지지하는 등 대표적인 지한파 정치인으로 활동해왔습니다. 한국전쟁 종전 결의안을 발의하고 위안부 등 한일 과거사 문제에도 목소리를 냈던 랭글 전 의원은 한국은 항상 마음속 한 곳을 차지할 것이라며 한반도의 통일을 소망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홍상희입니다.